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원신 처음 시작하는 800학번 뉴비. 이렇게 가면 된다고요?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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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원신 처음 시작하는 800학번 뉴비 78세 김민트 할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뉴비라서 잘 몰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제 플레이를 훈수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원신을 오늘 처음 시작해가지고요. 제가 아무것도 몰라요. 와, 시작하신 지 1일도 안 되셨나 보네요. 아, 맞아요. 저 뉴비예요. 응애나 뉴비. 근데 그거 뽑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뽑기 어떻게 해요? 아, 뽑기. 아, 뭔가 이거 같은데? 아, 이게 뽑기구나. 아, 이거 뽑기 하면 돼요? 이거 뽑기 어떻게 해요? 아, 이걸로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파란색이다. 우와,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뭔가 좋은 거 같은데? 치치가 최고의 캐릭터입니다. 치치 뽑으세요. 아, 제가 아는 유튜버분 있거든요. 치킨뜯는여우님이라고 있는. 그만 던져, 이 미친놈들아. 아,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 게 많이 뽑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뭔가, 뭐야? 이거 뭐예요? 우와. 습관적으로 여기 와버렸는데? <laughs> 뭔가 이걸 사야 할 것 같은데? 아, 뭔가 이걸 사야 하는 것 같아요. 맞죠? 오, 훌륭한 대화수단. 이제 저희 방송에서 말 안 듣는 분들 있으면 이걸로 뚝배기 한 대씩 치면 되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현질하면 된다고요? 아, 이거요? 아, 이거. 야, 그만해라. 야, 나를 빙다리 핫바지로 보나. 안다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그리고 이 게임은 5성캐보다 5성 무기가 효율이 더 좋아서, 아, 4성캐 5성 무기가 효율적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모나가 좋다고? 여러분들, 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지? 그치? 나니까 말하는 거지? 진짜 초보들한테 가서 그런 이야기 하지 않지? 오케이. 아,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얼음 원소로 공격하면은 화염 방사 장치를 작동을 멈출 수가 있다.
이렇게 가면 된다고요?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뭔가 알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강공만 쓰시면 잡기 더 쉬워요. 엠버가 기본캐 중에 제일 좋아요.
아, 그 맞죠? 아, 뭐야? 오, 불슬라임이야, 불슬라임. 중앙에 있는 푸른색 돌은 물호박입니다. 왜 호박이에요? 흑! 네라피! 흐! 으!
맞아.
으! 으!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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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여러분들 초보들도 엠버로 잡으면 안 되는 건 알아. 불이잖아. 그 정도는 알아, 이 사람들아. 아, 이걸 부시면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와우, 아주 재밌었어.
아, 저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도 수확은 있는 것 같아.
오, 뭐야? 여기서 왠지 뭔가 빨간색의 남자가 나타날 것 같은데? 와, 이 캐릭터 뭐예요? 와, 이 캐릭터 개멋있다. 근데 뽑고 싶진 않아요. 저 캐릭터 사기예요?
재밌어지는걸?
옛날에 사기였던 것 같은데.
맞아. 나도 받아들이기 힘든 사실이지만 사신풍 마련도 바람 사신수 가운데
여러분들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린 건데 전 진짜 뉴비는 아닙니다. 지금 영상 녹화 중이에요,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각을 위해서 여러분들 좀 참아주십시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유튜버가 쉽지가 않아요.
혹시 우리가 그
<laughs> 혹시 원신 말고 붕괴 스타레일은 어떠신가요? 그 게임도 제가 뉴비라고 하기엔 벌써 만렙을 찍어버려가지고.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 계정도 미리 계정을 따로 한 개 만들어놨어요. <laughs> 붕괴 스타레일도 지금 계정을 좀 만들어놔가지고 아마도 3년 뒤에 하지 않을까 싶어요.